8장 우리가 공부했는데요. 8장에서 특별히 그 배경이 남왕국 유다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이 이렇게 역사적 순서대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은 앞으로 갔다가 어떤 부분은 뒤로 갔다 그래요. 그래서 그 역사적 배경이나 그 사건들이 일어났던 그 상황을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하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는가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없게 되죠. 어제 아침에 공부한 것은 남왕국 유다의 두 왕, 여호람 왕과 아하시야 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더 중요한 것은 남북이 갈라진 상황에서 북왕국 이스라엘 왕이나 백성들은 계속해서 여로보암의 악한 불신앙, 또 불법, 불의, 불순종 이런 악한 일들을 행하고 있을 때 그 악이 이제 남왕국과 이렇게 연합이 됐다. 그것은 남왕국 유다가 북왕국과 결혼동맹을 맺었다. 그 결혼동맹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결혼을 위한 것이 아니라 군사적 도움을 받기 위해서 결혼동맹을 맺었는데 결국은 그것이 뭐가 됐어요? 악의 연합이 됐다. 그래서 우리가 누구와 교제하느냐가 매우 중요하다. 그러니까 믿음의 중심이 우리가 분명할 때는 누구와 교제하더라도 문제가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들을 전도하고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중심이 분명하지 못할 때는 이게 불의한 자 그리고 불신앙자와 교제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하는 것이고요. 또 악은 항상 이렇게 번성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게 악이 연합을 하면 이것이 자꾸 커져요. 그러니까 남왕국 유다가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이 서로 악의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을 때 원칙적으로 하면 사실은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를 당장 받아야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니까. 북왕국도 하나님을 떠났죠. 남왕국도 하나님을 떠났죠. 그들 가운데 어디도 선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 19절에 보면 한번 잠깐 볼까요? 8장 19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그 종 다윗을 위하여 유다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저와 그 자손에게 항상 등불을 주겠다고 허하셨습니다.
이 다윗과의 언약 때문에 그렇다. 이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을, 그들의 죄를 못 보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방치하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때까지 유예하신 것이다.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유예해 주신 분이 더 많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철부지라고 그랬잖아요. 우리의 하는 말들이, 우리의 하는 계획들이, 우리의 하는 행동들이, 우리가 진행하는 모든 일들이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뜻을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30%도 못 미친다고 봐요. 하나님의 기준에 30%, 40%, 50% 미치면 이 사람은 굉장히 영적인 사람이죠. 우리 속에 죄성이 있고 우리가 미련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장에 이렇게 벌하시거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멸하시지 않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우리의 분별력이 자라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까지, 우리가 성숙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유예하시고 기다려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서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나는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은 좀 위험합니다. 예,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뜻에 항상 못 미칩니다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다라고 하는 그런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헌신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다시 배경이 북왕국 이스라엘로 갑니다. 어제 8장은 남왕국 유다가 주 배경이었다면 오늘 배경은 북왕국 이스라엘이 배경입니다. 1절에 보면 선지자 엘리사, 거기 줄 긋습시다. 지금 성경이 왜 이렇게 말씀을 하는가? 처음에는 그냥 엘리사라고 표현을 했다가 그 다음에 나온 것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그랬다가 지금 처음으로 선지자 엘리사라고 이름을 붙여요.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잘 보셔야 됩니다. 그냥 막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는지 의도를 알기가 어려워요. 처음엔 뭐였어요? 그냥 엘리사, 이게 자연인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명칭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처음으로 선지자 엘리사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지금 엘리사가 하는 말은 지금 이제 잠시 후에 예후라고 하는 군대 장군에게 엘리사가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선지생도 하나를 보내서 또 명령을 해요. 그것이 엘리사라고 하는 어떤 자연인의 명령이 아니라 선지자, 즉 하나님의 대리자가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여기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선지자 엘리사라고 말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생도 중 하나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 거기 동그라미 칩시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기름병을 가지고 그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노라. 선포죠. 그러니까 선지자 엘리사라고 말하는 거예요. 선지생도 신학생 중에 한 명을 불러서, 누군지 모르죠. 그건 알 필요도 없죠. 선지생도 하나를 불러서 말하기를 손에 기름병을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가서 골방으로 가라. 이런 부분들을 잘 보셔야 돼요. 골방으로 들어가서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님시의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에게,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을 삼으라. 그리고는 빨리 그 방에서 도망쳐 나와라. 그래요. 그리고 4절 이하에 보면 그가 그 소년 고 선지자가 드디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거기도 줄을 그으셔야 돼요. 위에서는 선지자의 생도라고 말을 했고 4절에서는 소년 선지자라고 말을 해요. 네. 엘리사에게도 선지자라는 칭호를 붙였고 여기 선지생도에게도 선지자라고 명칭을 붙였습니다. 드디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저가 이르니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있는지라. 그리고 6절에 보면 예후가 일어나 함께 들어가는 거죠. 들어가니 소년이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백성 곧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을 삼노니. 이렇게 하고는 이제 또 빨리 엘리사가 말한 대로 그 방에서 빠져나왔어요.
그 얘기를 누가 얘기를 하느냐면 11절에 가면 11절 시작. 예후가 나와서 그 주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묻되 평안이뇨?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뇨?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의 말한 것을 알리라. 거기 그 당시 예후는 군대 장군이죠. 군대 장군이었고 거기에 지금 함께 대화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왕의 신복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뭐 장관들쯤 됐겠죠. 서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누가 왔었냐? 뭐 이리 이리 했습니다. 아니 뭐 그런 아무도 알지 못한 그런 소년 그 미친 개 같은 사람이 뭔 얘기를 하겠고 아주 무시하는 거죠. 그 당시 사회적 상황이 선지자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불신앙에 빠졌다. 미친 자 같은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자를 인정하지 않는 영적인 아주 어두운 그런 시대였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소년 선지자가 와서 기름을 예후에게 부었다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하지 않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다가 12절에 보면 무리가 가로되 당치 않은 말이라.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대답하되 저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그랬더니 13절 다 같이 시작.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취하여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가로되 예후는 왕이라. 갑자기 예후가 이제 왕이 된 거예요. 자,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영적 교훈이 있어요. 지금 예후는 군대 장군이라니까요. 군대 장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소년 선지자가 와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말씀하기를 당신에게 기름을 부어서 당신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본인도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죠. 그 다음에 엘리사도 사실은 그 명령을 하나님께로부터 받기는 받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죠. 엘리사에게 부탁을 받은 그 소년 선지생도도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죠. 그리고 그 예후가 말했던 그 왕의 신복들도 이해할 수 없는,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거기다 써놓으세요. 때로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상식과 예상을 벗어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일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역사의 문을 항상 가능성을 열어놔야 돼요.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면 안 됩니다. 제자들도 똑같죠. 네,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성도들이 다 함께 모여서 베드로 사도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밤에 천사가 나타나서 베드로의 옆구리를 팍팍 치면서 나를 따라오라고. 그러니까 베드로도 사실은 이게 꿈인가 그랬다니까요. 꿈인가 생신가. 본인도 그것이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인정했던 베드로 자체도 이게 꿈이야 생시야 그랬다니까요. 그 천사가 이르는 대로 천사를 따라갔더니 베드로의 손발을 묶었던 쇠사슬들이 착착착착 풀어지면서 옥문이 열려요. 그래서 베드로가 천사가 인도하는 대로 가가지고 거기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하는 집에 가가지고 베드로가 노크를 합니다. 아무리 두드려도 사람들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거기 여자아이 하나가 나와서 이렇게 보니까 베드로 사도라, 베드로 사도. 그러니까 얼른 들어가서 기도하는 그 성도님들에게 말하기를, 베드로 사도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 헛것 받겠지. 그러는 거예요. 헛것 받겠지. 무슨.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럼 기도는 뭐로 했나요? 기도는 실컷 해놓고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했던 예상과 상상과 우리의 경험의 어떤 한계를 벗어났을 때는 그걸 못 믿는 거예요. 아, 그건 베드로의 천사겠지. 무슨 베드로 사도는 지금 감옥에 갇혔는데 이 시간에 어떻게 베드로의 사도가 오냐고. 실컷 밤새도록 기도했던 성도들의 모습이 그렇다니까요. 그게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경험의 한계를 내려놔야 됩니다. 우리의 지식의 한계를 내려놔야 됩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모든 생각들의 한계를 다 내려놔야 돼요. 그러면 그때에 하나님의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놀라지 말라니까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그걸 인정을 안 합니다. 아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겠지. 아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이건 하나님을 부인하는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늘 그러잖아요. 우리 성도들이 매우 모순된 신앙생활을 해요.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삶의 현장에서는 믿지 않는다니까요. 굉장히 모순된, 기도해놓고서도 안 믿어요. 기도해놓고서도. 아니, 그게 뭐 기도한다고 됩니까? <laughs> 아니, 그러면 기도는 왜 하는 거예요? 기도는. 아, 그게 기도한다고 됩니까? 아멘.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기도하면 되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성경이 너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리라고, 너희가 믿고 기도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아니, 그거 안 믿을 것 같으면 기도는 뭐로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불신앙적이고 모순적이라는 걸 인정해야 돼요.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좋은 일도 일어날 수 있고요. 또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좋지 않은 일들도 일어날 수 있어요. 예, 그러나 우리는 우연이 아니라 모든 것들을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섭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현실을 인정해야 돼요. 왜 많은 사람들이 기도는 하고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절망하냐? 현실을 인정하지 않아서 그래요. 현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러면 이런 대로, 이러면 이런 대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분노하게 됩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내가 믿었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는 거죠. 네. 제가 아는 선교사님 한 분은요, 아주 음악을 전공한 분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대학에서 음악 가르치는 교수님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참 믿음이 좋아요. 이렇게 보면 참 그 사회적으로 동망 있는 분들 중에 믿음이 있는 분들이, 좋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예요. 하나님 앞에 늘 새벽 기도를 가는 거예요. 이분은 새벽 기도를 생명으로 여기는 거예요. 늘 바쁜 그 대학 교수 생활을 하면서도 늘 새벽 기도를 생명으로 여깁니다. 많은 분들이 뭐라고 그래요? 아침에 새벽에 묵상하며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이, 하나님의 콜링이 계속 가슴을 두드리는 거예요. 너는 여기까지다. 이제는 이 일을 내려놔라. 내려놓고 너는 나를 따라오지 않을래?
너는 나를 따라오지 않을래? 그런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 같아요. 가슴속에 팍 들려, 이제 너는 여기까지야. 그 일은 여기까지만 하고 너는 나를 따라오지 않을래? 그 이튿날 가서 기도를 해도 그 음성이 자꾸 가슴을 그냥 두들 울리는 거예요. 너는 나를 따라오지 않을래? 이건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닌가? 그래서 주변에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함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혼자 기도하면 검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물론 성령께서 감동하셨지만 그 감동이 성령의 감동이라고 100% 신뢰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도 쉬워요. 그래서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기도하는 분들에게 서로 이렇게 대화를 하고 나눴더니 다 같이 하는 얘기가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도하는 사람은 다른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들려온 하나님의 콜링에 대해서 얼마 있다가 사임을 하고, 그 좋은 대학의 전임 교수는 참 어렵습니다. 사실은. 이게 조교수, 부교수, 정교수 올라가는데 이게 부교수까지만 올라가려도 한 15년, 20년 걸려요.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다 내려놓은 거예요. 그리고 신학에 가서 선교사 훈련을 받고 선교사로 간 그분을 제가 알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의 콜링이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여호와의 단순히 그냥 하나님 나라의 이스라엘 백성의 군대 장관이었던 예후에게 어느 날 갑자기 무명의 소년이 와서 기름을 붓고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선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어느 날 갑자기 우리에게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수 있다. 아멘. 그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가 현실을 인정하고 순종할 때 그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모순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내 경험을 내려놔야 돼요. 자꾸 내 경험을 생각하면 이건 하나님의 뜻과 이게 자꾸 이게 혼돈이 돼가지고 계속 방황합니다. 내 생각 내려놓으세요. 내 경험도 내려놓으세요. 내 계획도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기도하세요. 내 경험, 내 뜻, 내 계획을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 이게 혼돈이 돼가지고 우리는 기도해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가 어렵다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이 뭐냐?
이 소년 선지자가 예후를 찾아가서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한 말을 잘 보셔야 돼요. 그게 소년이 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바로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이고 또 하나님이 이 소년을 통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후, 당신을 왜 삼으셨나? 왕 삼으셨나? 거기 보세요. 6절에 가보면, 6절 맨 끝에 가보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을 삼노니, 7절 시작. 나는 내 주 아합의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 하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다 멸절하리라. 이게 쭉 10절까지 기록되는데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쭉 써놓으세요. 6절 끝에서부터 7, 8, 9, 10까지 이렇게 줄을 그어놓고 목적이라고 써놓으세요. 목적. 하나님께서 예후를 왕으로 세우신 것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예후도 생각지 못했어요. 엘리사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어떤 왕의 신하들도 생각하지 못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러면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예후를 왕을 삼았을 때는 거기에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의도. 바로 아합이 저질렀던, 아합이 지은 모든 죄를 예후를 통해서 다 갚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는요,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 없이 이 땅에 태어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목적을 발견하기까지 인생은 계속 방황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거, 지금 살고 있는 거, 하나님 오늘 내게 생명 주신데도 목적이 있는 거예요. 우연히 어쩌다가 우리가 살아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실 목적이, 우리가 결혼을 하는데도 목적이 있습니다. 결혼을 해서 남편과 아내가 자식 낳고 재밌게 사는 게 그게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거룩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고 큰 집을 사고 좋은 차를 타는 것은 그건 보통 사람들이 하는 그런 세상적인 생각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업장을 맡기실 때는 그 사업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겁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그 목적을 발견하기까지 우리는 계속 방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을요, 양육을 잘해야 됩니다. 뭘로? 말씀으로 양육을 해요. 야, 너는 좋은 대학 가가지고 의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고, 그건 인생의 목적이 아니에요. 부모는 어려서부터 이 아이에게 어떤 재능이 있는가를 잘 보고 이 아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받아야 되는가를 잘 보고 이 아이를 잘 가이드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는 아이의 소유자가 아니에요. 주인이 아니에요. 아이를 잘 인도해야 할 안내자일 뿐이에요. 몽학 선생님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들 어려서부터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이들에게 어려서부터 가르쳐야 돼요. 근데 우리 교육은 뭐죠? 좋은 학교 가라. 좋은 대학 가라. 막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성공에 다 집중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대학 갔으면 얘는 성공했습니다. 좋은 대학 가지 못했으면 얘는 실패자입니다. 그게 아니거든요. 그게 무슨 실패자입니까? 대학을 못 가면 실패자입니까? 좋은 대학 못 가면 그게 실패자입니까? 아니잖아요. 사업이 잘 되면 성공자고 사업이 안 되면 실패자입니까? 아니거든요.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의 목적을 따르냐 안 따르냐 여기 있는 거예요. 네. 교회도 신 목적이 있다. 우리가 그냥 우연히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난 것도 목적이 있는 거예요. 오늘 내가 왜 이 사업을 하고 왜 자녀를 낳아 기르고 내가 왜 이런 일을 해야 되는가, 내가 왜 이런 직장을 다녀야 되는가, 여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콜링이 있어요. 직장 생활이 돈벌이가 아닙니다. 직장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라고 그 직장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때로 하나님께서 예후를 어느 날 갑자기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신 것처럼 때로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서도 우리의 예상과 상식과 경험과 계획을 벗어난, 수없이 벗어난, 많이 벗어난 하나님의 역사들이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일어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고 믿고 나갈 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우리의 계획 모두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경험과 계획을 내려놓기 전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어렵고 계속해서 혼돈된 삶을 살 수밖에 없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 인생 전부를 맡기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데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알고 하루하루 소중한 우리의 인생임을 깨닫고 우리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추석 연휴 기간을 보내는 우리 지체들을 축복하시고 오고 가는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